예, 오늘 이 번 메뉴 잘게 썬 소고기 바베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문자 인식으로 들어가서 너무 밝았나? 음, 이렇게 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번역, 번역으로 가야죠. 전체 선택, 번역. 뭐, 음, 소스 바베큐 뭐 이렇게 돼 있고
Edit 먹기, 식사, 개인 his command, C A, 워파이트, 테스트, 워파이트, W, apron, 앱 워프푸트, 이 메뉴 파수.
뭐라고 하네. 네, 몰라. 하여튼 대충, 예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예. 대충 메뉴를 까보겠습니다. 당연히 이게 메인 메뉴 같고, 이거는 여기 메인 메뉴가 하여튼 이렇게 있고, 똑같이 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. 이거는 음, 느낌이 하여튼 가루 그런 것 같고, 이건 패티인가? 뭔가 딱딱하네요. 음, 비스켓 같습니다. 이건 당연히 잼이나 뭐겠죠? 음, 잼이나 뭐.